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4년 10월 23일 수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찌뿌둥하지만 꾸역꾸역 버틴다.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을 듯 말 듯한 분위기 속에서 오늘도 강보합권에서 잘 버텨내며 마감했다. 10년물 국채금리가 4.2% 넘게 치솟은 가운데 중소형 종목들의 조정은 이틀 연속 계속됐고 나스닥과 반도체는 기업들의 호실적에 조정 없이 잘 버텨내고 있는 모양새다. 고점 대비 하락률만 놓고 보면 반도체가 14.28% 하락으로 여전히 가장 크게 빠져있는 가운데 다음 주부터 속속들이 발표되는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결과에 따라 방향성이 갈릴 것으로 예상된다. 다음은 간밤에 나온 주요 뉴스들이다. 미국 증시가 금리 인하 지연 우려와 기업들의 실적을 소화하며 혼조세 속에 마감한 가운데 IMF는 내년에 세계 경제 성장률을 올해와 같은 3.2%로 전망했다. 참고로 미국은 2.8% 그리고 한국은 2.5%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다. 한편 내일 장마감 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테슬라의 묘한 기운이 감돌고 있다. 나흘째 하락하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내일 테슬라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들이다. 먼저 제프리스가 테슬라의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는데 그래도 목표가가 190달러 밖에 되지 않는다. 한편 월가의 구루로 일컫는 튜더 존스가 미국의 부채 문제를 거론하며 인플레이션의 재상승과 채권 가격의 하락을 예견했다. 그에 따라 금과 비트코인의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내다봤다. 마지막으로 야데니 리서치의 에드 야데니는 최근 선거철을 맞이하여 주식시장이 교착 상태에 빠진 것이 장기적으로 시장에 좋다고 분석해 눈길을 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종목별로 혼조세 속에 마감했다. 어제 크게 하락했던 지역은행 ETF가 3%대 상승하며 회복했으며 중국 ETF YINN도 2.47% 올라주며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 한편 미국의 20년물 채권 ETF인 TMF는 10년물 국채금리의 재상승 속에 힘을 잃으며 40달러대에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2배수 레버리지 ETF 역시 종목별로 엇갈린 흐름을 보인 가운데 알록달록한 모습이다. 그 가운데서도 중국 테크주와 전기차 ETF가 3%대로 상승하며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반도체, 로봇 AI, 비트코인 ETF 등등은 소폭 하락하며 쉬어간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ETF가 연일 지속되는 시장 상승에 아연질색하던 끝에 그 기세가 한풀 꺾이자 희망의 눈빛으로 고개를 들기 시작한다. 이제 내일 밤에 발표되는 테슬라의 개판 실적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곱버스는 시장이 모처럼 제대로 털려주기를 설레는 마음으로 갈망해본다. 다음은 기술주 개별 종목들의 성적표다. 보는 바와 같이 우측 반도체는 전멸한 가운데 오늘은 빅테크 종목들이 그나마 선방하며 불즈 ETN의 하락을 최소화시켜주는 모습이다. 이제 불즈 ETN은 테슬라가 과연 내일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걱정인 가운데 150달러 회복이냐 아니면 재추락이냐의 기로에서 근심 어린 표정으로 실적 결과를 기다려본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조비 에비에이션이다. 조비는 미국을 대표하는 UAM 기업으로 오늘 새벽 미국의 연방항공청으로부터 사상 첫 수직 기착륙 항공기에 대한 최종 규정이 발표됨에 따라 주가가 10% 넘게 급등했다. 최소 안전고도, 가시거리, 조정과 교육 등에 대한 정의를 내려준 것인데 이는 상용화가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한다. 그렇기에 우리도 세계 각국의 UAM 기업들을 이제는 좀 더 집중해서 들여다봐야 한다. 떡잎을 미리 알아보고 다가오는 미래에 투자하자는 레버리지 랜드의 취지에 딱 걸맞는 미국 UAM의 최강 기업 조비 에비에이션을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자신있게 추천해본다. 사실 할 수만 있다면 수면제를 100알쯤 먹고 2030년에 다시 깨어나고 싶다. 하지만 레버리지 랜드 영상을 매일 올려야 하기에 그렇게는 할 수 없다. 자꾸 단기간에 승부를 내겠다는 과도한 욕심이 일을 그르친다. 긴 호흡으로 투자해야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럼으로써 현명한 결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투자는 멘탈 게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단기 변동성마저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똘똘한 투자자가 되자. 가끔은 어린 녀석이 몰라냐는 비난의 목소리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그 어린 녀석과 함께하면 여러분은 더 현명해지고 더 지혜로워지며 더 부유해질 것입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고 성장하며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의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레버리지 랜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